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뉴스입니다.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가 22일 홈경기에서 키움 히어로즈를 9대8로 이기며 자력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77승째를 거둔 삼성은 남은 4경기에서 모두 패해도 정규리그 2위를 지킵니다. 삼성이 가을 야구에 진출하는 건 3년 만입니다. 선발 등판한 원태인은 6이닝 5피안타 1사사구 5탈삼진 1실점을 기록하며 15승을 달성했습니다. 국내 선발 투수로는 9년 만입니다. 라팍은 이날 2만 4천석이 모두 매진돼 삼성의 28번째 만원 관중을 기록했습니다. LIG넥스원이 경북 구미 하우스에서 생산하는 한국판 패트리엇 천궁2의 이라크 수출이 성사됐습니다. 3조 7,135억 원 규모입니다. 지난해 LIG넥스원 전체 매출의 1.6배에 해당합니다. 누적 중동 수출 계약 금액만 10조 원이 넘었습니다. 천궁2는 지상에서 적 비행체나 탄도탄을 요격하는 무기체계입니다. 최대 사거리는 40km이며 고도 40km 이하로 접근하는 적 항공기와 미사일 요격에 쓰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22일 대구 경북 행정통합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하며 강력한 추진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 도지사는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행정통합은 세계적인 추세로 프랑스, 일본 등 주요 국가에서도 추진 중이며 행정통합을 통해 글로벌 스탠더드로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도지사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지역의 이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가 전체의 균형 발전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것이라며 행정안전부, 지방시대위원회, 전국시도지사협의회 등의 국가 차원의 합리적인 통합 방안 마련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지난 22일 대구 경북 신공항 핵심 현안에 대해 10월 말까지 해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홍 시장은 산격청사 대회실에서 열린 간부회의에서 TK 신공항 건설을 SPC 구성으로 추진하는 방안과 대구시가 직접 수행하는 방안에 대해 용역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10월 중에는 방향을 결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가 신공항 화물터미널 조성 문제로 경북도 의성군과 갈등을 빚는 가운데 합의에 관한 사실상 데드라인을 제시한 것입니다. 저출생과 전쟁 중인 경북도가 완전돌봄시설 K보듬 6001호점을 다음 달 초 경산에서 개소합니다. 아파트 1층에 온종일 완전돌봄이 가능하도록 돌봄시설을 설치합니다. 온마을 공동체가 아이를 안전하게 함께 돌볼 수 있는 환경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마련되는 셈입니다. K는 경북에서 만든 돌봄 모델을 대한민국으로 확산시킨다는 의미이며 보듬은 상대방을 따뜻하게 품에 안아 보호하고 배려하는 행동을 뜻한다고 합니다.
육천은 1년 365일 24시간 아이를 보호하고 감싼다는 의미로 육아천국의 축약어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에 본사를 둔 세계 최대 규모 스타트업 육성기관 플러그앤플레이가 다음 달 23일 대구에서 국내 최초로 PNP 코리아 엑스포를 엽니다. 22일 대구시에 따르면 PNP 코리아 엑스포는 오는 10월 23일부터 26일까지 엑스코에서 열리는 2024 미래혁신기술 박람회 행사의 하나로 마련됐습니다. 지난해 대구지사를 설립한 PNP가 국내외 스타트업 25개사를 대상으로 국내에서 처음으로 글로벌 투자자들과의 연결 접점을 만듭니다. 조조 플로레스 PNP 공동 창업자가 대구를 직접 방문합니다. 지금까지 9월 23일 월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